안녕하세요, 원종입니다. 애플워치 파이브를 삼월 말에 구매해서 벌써 사 개월 차 애플워치 유저가 됐어요. 저는 사 개월 동안 정말 평범하게 애플워치의 기능을 활용하고 있는데요. 평범한 애플워치 유저의 애플워치 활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아, 소개하기 전에 제가 애플워치 시리즈 중에서 왜 애플워치 파이브를 샀는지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한 애플워치 쓰리와 그에 비해서 가격이 조금 더 비싼 애플워치 파이브 중 어떤 걸 사야 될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. 그런데 결국 애플워치 파이브를 구매한 가장 큰 이유는 계속 화면이 떠있는 이 에이오디 기능 때문인데, 음, 저는 시계는 시간을 보기 위한 거니까 시간을 편리하게 확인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. 애플워치도 본질적으로는 시계니까 항상 시간을 확인할 수 있는 에이오디 기능이 탑재된 이 애플워치 파이브를 선택했습니다. 뭐 이 외에도 화면의 베젤 차이라든가 워치페이스의 종류 차이 같은 다른 이유도 있지만 뭐 여하튼 이 애플워치 파이브를 선택한 것에 대해서는 후회는 없습니다. 아주 좋은 선택이었어요. 애플워치에는 다양한 워치페이스가 있는데요. 많은 워치페이스 중에서도 저는 이 infograph 워치페이스를 가장 좋아합니다. 최대 여덟 가지의 complication을 넣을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가장 많은 정보를 확인할 수 있게 해주는 워치페이스입니다. 그런데 저는 이 infograph 워치페이스만 사용하진 않아요. 여러 가지 워치페이스를 설정해 놓고서 뭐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화면을 swipe하면 여러 가지 워치페이스를 사용할 수 있죠. 경우에 따라서 저는 사용하고 싶은 워치페이스를 사용을 합니다. 저는 운동할 때 총 세 가지, 세 가지 앱을 사용하는데요. 헬스장에서 웨이트를 할 때는 이 스트롱 어플, 이 스트롱 앱을 사용하고요. 밖에서 걷거나 자전거를 탈 때는 기본 운동 앱, 실내 걷기, 실내 사이클링, 그리고 달리기를 할 때는 이 나이키 런클럽 어플을 사용합니다. 말씀드린 세 어플 모두 아이폰과 연동이 아주 잘 되기 때문에 운동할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말씀드린 스트롱, 기본 운동 앱, 그리고 나이키 런클럽 이 세 앱의 사용법 소개는 제가 나중에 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이 지금 재생 중을 이용해서 아이폰에 손을 대지 않고 음량 조절, 그리고 이전 곡, 재생, 일시정지, 다음 곡 실행이 가능합니다. 사용하는 음악 앱이 또 따로 있다면 그 앱에서도 방금 말씀드린 그 기능들이 됩니다. 지금 아이폰으로 음악을 틀었는데요. 애플워치로 한번 컨트롤 해보겠습니다.
지금 재생 중, 음, 일시정지 할 수도 있고요. 다시 재생, 이전 곡, 그리고 다음 곡, 또 다음 곡. 지금 재생 중에 들어가시려면 여기로 들어가도 되는데요. 여기 워치페이스 화면에서 이 부분, 이거 보이시나요? 이 부분을 눌러도 지금 재생 중으로 들어가집니다. 그리고 또 컨트롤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음량 조절도 해볼게요. 여기로 들어가서 옆에 디지털 크라운을 돌려줍니다. 높이고 줄이고 높이고 줄이고 높, 줄, 높, 줄, 높, 줄, 높, 줄, 높, 줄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저는 음량 조절, 노래 컨트롤 기능을 샤워할 때 되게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어요. 저는 항상 애플워치를 차고 노래를 들으면서 샤워를 하는데 샤워를 하면서도 음량을 조절할 수 있고 노래를 바꿀 수 있으니까 그게 되게 좋아요. 미리 알림을 애플워치에서 확인하고 짠! 완료했다면 완료 표시도 할 수 있습니다. 이 손목에 애플워치로 하는 게 훨씬 편합니다. 미리 알림 추가도 이 음성 또는 이모티콘으로 할 수 있어요. 점심 칼국수 먹을 거야. 칼국수 먹는다고. 점심 칼국수 먹을 거야. 완료. 추가가 됐죠. 날씨도 애플워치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빠른 확인을 위해서 저는 여기다 배치해놨어요. 이 날씨를 들어가면 현재 기온이 보이고요. 앞으로의 기상 상태를 보여줍니다. 이렇게 내려보면 자외선 지수, 풍속, 그리고 오늘 날씨, 뭐 최고기온, 최저기온, 또 앞으로 며칠간의 날씨를 또 보여줍니다. 애플워치에서 날씨를 보는 게 아이폰에서 날씨를 확인하는 것만큼 자세하진 않은데 그래도 간단한 정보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알림 확인입니다. 알림 확인은 애플워치를 사용하는 가장 주된 이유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알림이 오면 애플워치가 진동으로 알림이 왔다는 걸 알려줘요. 카카오톡, 메시지. 근데 이 카카오톡이나 메시지뿐만 아니라 뭐 인스타그램이라든가 블로그, 활동과 같은 다른 앱의 알림도 확인이 가능해요. 근데 이게 단순하게 알림 왔어 라고 알려주는 데서 끝내는 게 아니라 알림의 내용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누르면 그 내용이 뜨고요. 들어가면 여태까지 보낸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메시지도 똑같이 확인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답장도 가능한데요.
답장을 누르고 음성을 통해서 보낼 수도 있고요. 이모티콘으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. 또는 정해진 문구로 답장을 할 수도 있어요. 애플워치의 오른쪽 아래 이 버튼이 Dock 버튼인데요. Dock 버튼을 눌렀을 때 최근에 사용한 앱을 띄울 것인지 또는 즐겨 찾는 앱을 띄울 것인지 설정할 수 있는데 저는 즐겨찾기로 해놓고 사용하고 있어요. 그러면 자주 사용하는 앱을 이 Dock에 추가해서 더 쉽게 앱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. Dock의 앱 목록을 설정하려면 워치 앱에 들어가서 Dock을 누르고요. 오른쪽 상단에 편집을 눌러줍니다. 제거하고 싶은 앱이 있으면 제거를 눌러서 없애주고 추가하고 싶은 앱이 있다면 아래 플러스를 눌러서 추가해줍니다. 이 앱의 순서는 앱이 위에 있을수록 Dock에 진입했을 때 더 먼저 나타납니다. 제가 방금 앱스토어를 추가했는데요. 앱스토어를 Dock을 눌렀을 때 가장 먼저 나타나고 싶게 하려면 앱스토어를 가장 위로 올리면 됩니다. 끝! 이제 Dock을 눌러보면 앱스토어가 가장 위에 있죠. 앱스토어보다 위에 있는 이 날씨는 제가 애플워치로 가장 최근에 실행했던 앱이 뜨는 거예요. 전화를 실행했었다면 전화가 뜨겠죠. 네, 그래서 Dock을 잘 설정하시면 정말 편하게 애플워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네, 다음은 Streaks라는 앱입니다. 이 Streaks라는 앱은 습관을 관리해주는 앱인데요. 이 아이폰에서 실행할 습관을 설정해 놓으면 애플워치에서도 똑같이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만약 제가 환기를 한번 시켰어요. 그러면 완료 표시를 해야겠죠? 터치하고 터치합니다. 그러면 한 번 완료가 됐습니다. 두 번 다 했으면 한 번 또 터치. 그러면 완료 표시가 뜹니다. 습관을 실행했어야 되는데 못해서 이게 횟수를 채우지 못하고 있다면 또 알림을 띄워줘요. 하라고. Streaks로 습관을 잘 실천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다면 아이폰에서 해당 습관을 터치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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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어, 저는 이 X자 표시된 날이 많은 거 보니까 개판이네요. 아이폰으로도 습관을 완료했다는 표시를 할 수 있는데요. 이걸로 하는 것보다 애플워치로 하는 게 훨씬 편해요. 탁. 다음은 활동이에요. 저는 활동을 또 여기 왼쪽 하단 여기에 활동을 배치했는데요. 보기도 쉽고 접근하기도 쉬워요. 활동을 이렇게 들어가면 세 가지 색의 링이 뜨는데요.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움직이기, 운동하기, 일어서기 링입니다. 워치를 차고 얼마나 활동했는지 알려주는데요. 이 움직이기와 운동하기는 워치를 차고 움직이다 보면 게이지가 올라가요.
또는 운동을 기록해도 올라가고요. 근데 이 일어서기는 단순히 일어난다고 해서 채워지지가 않아요. 일어나서 움직여야 게이지가 채워집니다. 일어서기는 목표치인 열두 시간, 이 열두 시간이 다 채워지지 않은 상태에서 매 시간마다 일어서서 움직인 기록이 없다면 매 시간에 오십 분에 일어설 시간이라고 알려줍니다. 뭐 어떤 일에 집중을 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앉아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 알림이 뜨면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하든지 빨빨거리면서 움직여요. 근데 일어나지 않고도 이 일어서기 횟수를 채울 수 있는 꼼수가 있긴 있어요. 근데 애플은 우리 건강을 생각해서 일어나라고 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일어납시다. 그러면 잘했다고 칭찬을 받을 수 있어요. 여기서 아래로 내리면 이렇게 시간대별로 활동 기록들이 나타납니다. 더 아래로 내리면 총 걸음, 거리, 오른 층계 정보가 나타나고요. 더 내리면 주간 요약이 있는데 이걸 눌러보면 주간 요약 이렇게 뜨고요. 뭐 총 킬로칼로리, 걸음, 거리, 오른 층계, 활동시간 뭐 이런 걸 알려주네요. 활동에 대해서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고 싶다면 활동 앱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여기로 들어가셔도 되고요. 이전 것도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운동한 운동 내역도 볼 수 있고요. 이렇게 저는 이 저는 이 달력이 이 꽉 찬 활동력으로 채워진 걸 보면은 되게 뿌듯해요. 아이폰이 멀리 있을 때 또는 충전 중일 때, 뭐 기타 여러 상황에서 아이폰으로 전화를 받기 곤란할 때 이 애플워치로 통화를 합니다. 이렇게 진동이 울리면서 전화 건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받을 수도 있고요. 뭐 전화를 받는 건 물론이고 거는 것도 할 수가 있는데요. 제가 자주 사용하는 기능이다 보니까 역시 여기다가 배치해놨습니다. 이 전화를 누르면 즐겨찾기, 최근 통화, 연락처, 키패드, 음성사서함 연결이 있는데요. 이 즐겨찾기를 눌러서 전화를 걸 수도 있고 최근 통화 목록에서도 이렇게 눌러서 전화를 할 수 있습니다. 또는 연락처에서 이렇게 이름을 골라서 전화를 할 수 있습니다. 이 키패드를 누르면 이렇게 떠요. 그래서 번호를 눌러서 전화를 할 수도 있습니다. 시리한테 전화를 걸어달라고 할 수도 있어요. 시리야, 다람쥐한테 전화해라. 이렇게 됐죠? 아, 그리고 이게 블루투스 이어폰이랑 연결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워치로 전화를 받으면 워치로 통화가 되고, 블루투스 이어폰이랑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워치로 전화를 받으면 블루투스 이어폰으로 통화가 됩니다. 네, 여기까지 제 나름의 사용 팁이었습니다. 열 개 중에 하나라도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에도 제 영상을 봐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원종이었습니다.